물가는 비싸고 월급은 그대로, 예쁜 옷은 많지만 가격 생각 아예 안하고 맘 놓고 쇼핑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가격 제대로 미친 미니멀 블프 꿀템 10가지. 저렴하기만 한 게 아니라 트렌드와 퀄리티 모두 챙기고 진짜 추천할 만한 꿀템들만 모아왔으니까 이번 무신사 블프 쇼핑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브랜드는 커스텀어클락. 클래식과 캐주얼의 밸런스를 중점으로 일상적인 아이템 속 미니멀한 감성을 담는 브랜드예요. 오늘 제품들 전부 만원대에서 2만원대 저렴한 가격 대비 퀄리티도 훌륭하니까 가성비 쇼핑템 찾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첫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피그먼트 절개 헨리넥 숏 슬리브 티셔츠, 빈티지한 피그먼트 다잉 티셔츠로 이번 시즌 트렌드인 헨리넥이 적용되어 최근 유행하는 빈티지 미니멀 스타일을 보다 세련되게 풀어낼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드롭 숄더 오버핏이 적용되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만큼 두어 번 roll up을 해서 스타일링 해주신다면 삼삼한 미니멀에 플러스 알파를 더해 보다 스타일리시한 여름 룩을 완성할 수가 있죠. 넥라인에도 적용된 피그먼트 다잉이 빈티지한 느낌을 가미해주고요. 어깨 라인과 암홀 부분에는 가위 룩바를 활용해 탄탄하게 퀄리티를 신경 써준 만큼 이번 시즌 트렌드에 퀄리티까지 챙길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한 개 바늘로만 봉제한 저가 티셔츠보다 훨씬 튼튼하고 비싼 공임을 받는 봉제 방법이죠. 평소 95 사이즈 기준으로 S 사이즈 착용 시 오버핏으로 박시하게 잘 맞았으니까 사이즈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컬러는 총 3가지로 구성이 되는데 블랙, 다크 그레이는 solid 컬러, 블랙 화이트는 스티치 포인트가 들어간 색감이니까 취향껏 선택해주시면 되겠고요. 코디로 보여드리는 블랙 컬러 같은 경우는 피그먼트 다잉으로 물빠짐이 들어간 만큼 무채색의 포인트 느낌으로 도회적인 룩을 완성할 수가 있죠. 이번 시즌 트렌드와 가성비 모두 챙길 분들이라면 후회 없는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피그먼트 절개 카라 숏 슬리브 티셔츠. 이번엔 피그먼트 다잉 카라넥 티셔츠입니다. 원단과 색감이 동일한 단추를 사용해서 미니멀하게 풀어냈고 카라가 들어간 만큼 조금 더 단정한 느낌을 낼 수 있는 아이템이죠. 동일한 핏으로 제작된 만큼 카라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 아이템을 추천드립니다. 올해 트렌드에 격식까지 챙겨준 아이템이죠. 마찬가지로 가위 룩바가 적용돼 퀄리티까지 탄탄하게 챙겨준 제품이고요. 평소 95 사이즈 기준으로 S 사이즈 착용 시 오버핏으로 잘 맞는 아이템이죠. 이번에도 동일하게 컬러는 3가지 구성이고요. 코디로 보여드리는 다크 그레이 컬러는 방금 전 블랙보다는 색이 연한 편이죠. 블랙 컬러의 팬츠와 함께 활용하신다면 올여름 트렌드도 챙기면서 무심한 듯 시크한 느낌 살려 꾸안꾸 스타일로 풀어내기 좋겠습니다. 방금 소개한 제품은 2PACK 구성을 통해 round neck, 헨리넥, 카라넥 다양한 컬러 옵션을 선택해서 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여러 벌 구매하실 분들은 2PACK 구성을 선택하면 좀 더 가성비 좋게 득템할 수가 있겠죠? 다음은 쿨 스트라이프 숏 슬리브 셔츠. 잔 스트라이프 패턴이 적용된 반팔 셔츠로 코튼 베이스에 시어서커 원단이 사용돼 한여름까지도 시원하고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는 만큼 디자인과 착용감 모두 챙긴 아이템인데요. 단추도 배색과 컬러감을 통일했고 박시한 오버핏으로 제작된 만큼 미니멀 캐주얼 스타일로 데일리하게 활용도 높은 아이템이죠. 앞에서 봤을 때 키가 작아 보이지 않도록 앞뒤 기장에 편차를 주는 게 특징입니다. 평소 95 사이즈 기준으로 이번 제품도 S 착용했고 오버핏으로 잘 맞았고요. 컬러는 총 4가지로 구성된 제품이니까 취향에 따라 선택이 가능하겠죠? 제가 보여드리는 그린 컬러는 카키 아이보리 조합의 베이직한 컬러인 만큼 베이지 팬츠와 함께 코디를 하신다면 시원한 색감의 휴양지룩 완성이 가능하죠. 올여름 휴가룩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쿨 체크 숏 슬리브 셔츠. 이번 아이템도 비슷한 핏감으로 타탄 체크 패턴이 활용되어 빈티지 무드로 풀어내기 좋은 셔츠입니다. 유사한 톤의 두 가지 컬러만 활용된 체크 패턴이라 촌스러운 느낌 없이 세련되게 풀어내기 좋죠. 코튼 베이스의 착용감 좋은 원단인 만큼 여름철 꾸안꾸 스타일로 특히 활용도 높은 것 같죠? 평소 95 사이즈 기준으로 S 사이즈 착용 시 잘 맞는 제품이고 이번 제품도 앞뒤 기장 차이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는 총 4가지로 구성되는데 저의 one pick은 버건디입니다. 색감만으로 포인트가 되어주는 만큼 이너나 팬츠는 블랙으로 통일하더라도 세련되게 풀어낼 수가 있죠. 올여름 치트키 상의로 추천을 드릴게요. 방금 소개한 두 제품과 solid 컬러의 셔츠를 포함해서 2PACK 구성으로 구매 시 보다 저렴하게 득템할 수 있으니까 여러 벌 구매하실 분들은 2PACK 구성을 추천을 드릴게요. 다음은 린넨 릴렉스 핏 롱 슬리브 셔츠. 댄디한 스타일에 최적화된 린넨 혼방의 긴팔 셔츠입니다. 린넨의 시원함과 레이온의 촤르르한 촉감을 동시에 잡은 제품으로 소매 롤업을 활용해 스타일링을 풀어낸다면 출근룩, 데이트룩, 하객룩 같은 여름에도 격식을 신경 써야 하는 상황이 왔을 때 격식과 스타일을 동시에 신경 쓰면서 깔끔한 이미지까지 더할 수가 있죠. 평소 95 사이즈 기준으로 이번 제품도 S 사이즈 착용 시 세미 오버핏으로 잘 맞았고요. 컬러는 총 5가지로 구성된 만큼 여름이니까 산뜻한 컬러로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겠죠? 포멀한 착장이 요구되는 상황을 가정한 여름 린넨 셔츠 코디입니다. 소매 롤업 후 시계와 팔찌를 활용해주신다면 여름철 격식도 잡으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까지 더할 수가 있겠죠? 다음은 린넨 오버핏 롱 슬리브 셔츠. 방금과 동일한 원단에 핏만 오버핏으로 바꿔서 보다 캐주얼하게 풀어낸 아이템이죠. 이번 제품도 긴팔인 만큼 소매 롤업을 활용해서 스타일링하기 좋은데요. 마찬가지로 95 사이즈 기준 S 착용했지만 오버핏이 나온 아이템이고 오버핏 긴팔 셔츠는 특히나 여름에 버뮤다 팬츠와 함께 스타일링하기가 좋죠. 여유로운 실루엣에 트렌디함을 더해 한여름 특히 휴양지에서 활용하기 좋겠습니다. 이번 셔츠도 릴렉스 핏, 오버핏 5가지 컬러 구성을 교차적으로 선택해 구매할 수 있는 2PACK 구성이 있으니까 가격적인 메리트 확실하게 가져갈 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죠? 다음은 바지 순서 데님 one tuck wide 팬츠입니다. 이번 제품은 무신사 공인 시그니처 특가 제품으로 미친 가성비를 느껴볼 수가 있겠는데요. deep one tuck이 잡힌 기본적인 데님 팬츠로 스탠다드한 느낌의 와이드 핏으로 기본템으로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죠. 브랜드 각인된 캔턴과 YKK 지퍼 등 가성비지만 기본적인 퀄리티는 확실하게 챙긴 제품입니다. 마침 기본 청바지가 필요했다면 구매 후기도 4,000개 이상 쌓여있으니까 가성비로 득템하기가 좋겠죠? 평소 28 사이즈 기준으로 정사이즈 착용 시 와이드 핏으로 잘 맞는 아이템이고요. 심플한 one tuck 정도 잡힌 아이템인 만큼 데일리하게 활용하기 좋은 디자인이죠. 특히 저처럼 구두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니멀 꿀템으로 활용하기 좋겠습니다. 컬러도 굉장히 다양하게 구성이 된 만큼 블프 세일을 활용해 자신에게 없는 컬러로 영입해보셔도 좋겠죠? 다음은 코튼라이크 balloon one tuck 슬랙스입니다. 이번 아이템은 언뜻 chino 팬츠처럼 보일 수 있지만 처리한 재질의 슬랙스 원단으로 착용감과 무드를 동시에 잡은 아이템이죠. One tuck 정도 가볍게 잡혀있는데 밑단으로 갈수록 풍성하게 떨어지는 balloon fit으로 fit만으로 트렌디함을 챙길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평소 28 사이즈 기준으로 정 사이즈 착용했고요. 컬러는 총 4가지로 구성됐으니까 만약 balloon fit을 처음 도전하신다면 블랙이나 charcoal부터 고려해봐도 좋겠죠? 최근 특히 regular fit 상의와 balloon fit 팬츠를 매치해서 트렌디하게 풀어내는 실루엣이 유행을 하고 있죠. 핀터레스트 감성의 스타일리시한 무드, 가성비로도 충분히 풀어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버뮤다 팬츠, 나일론 카고 버뮤다 팬츠입니다. 이번 아이템은 평범한 버뮤다 팬츠가 아니에요. parachute 팬츠처럼 두 개의 플리츠를 더해줬고 양옆에 카고 디테일과 string stopper 디테일을 더해 아웃도어와 미니멀 무드를 mix match해서 풀어낸 버뮤다 팬츠예요. 덕분에 한 끗 다른 스타일리시한 느낌으로 힙한 감성 더해 스타일링할 수가 있죠. 여름에 활용도 높은 나일론 원단에 허리 뒷부분에는 half banding이 적용되어 여름철 daily로 편하게 활용 가능한 장점까지 있겠습니다. 평소 28 사이즈 기준으로 S사이즈 착용 시 무릎을 덮는 버뮤다 fit으로 잘 맞았고요. 미니멀하게 풀어내기 좋은 세 가지 컬러로 구성됐으니까 취향껏 선택을 해보셔도 좋겠죠? fit과 디테일만으로 포인트가 들어간 팬츠인 만큼 상의는 심플한 미니멀 스타일로 스타일링 해봤는데요. 아웃도어와 미니멀 스타일을 mix match해서 보다 스타일리시한 코디로 풀어내기 좋겠습니다. 마지막 아이템은 cotton washed 버뮤다 팬츠. 이번 아이템은 그야말로 basic한 버뮤다 팬츠이지만 무릎을 넉넉히 덮는 A라인의 실루엣으로 트렌디한 fit을 챙겨준 아이템입니다. washing 가공을 통해 자연스러운 구김과 빈티지한 색감으로 풀어낸 코튼 팬츠고요. 28 사이즈 기준으로 총장 64cm, 무릎을 넉넉하게 덮는 만큼 요즘 감성의 버뮤다 fit으로 풀어내기 좋겠죠. 컬러는 총 7가지로 코튼 팬츠 구성과 생지 데님으로 구성된 CP 데님 컬러들이 있으니까 핏이 마음에 드신다면 다른 색상을 선택해보셔도 좋겠죠. 저는 미니멀하게 활용도 높은 블랙을 활용해 코디를 보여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코디 조합인데 블랙 팬츠에 로퍼를 매치하면 preppy한 감성을 더해 스타일리시하게 풀어낼 수가 있어요. 이번 시즌 트렌드로 올라온 만큼 활용도 200% 보장해보겠습니다. 이번 제품도 두 가지 컬러 이상을 눈여겨보신다면 2PACK 구성으로 구매하시면 보다 저렴하게 득템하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오늘은 디자인, 가성비 모두 만족스러운 브랜드 커스터머클락의 블프 세일 소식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한 제품들 가격도 착할 뿐만 아니라 2PACK 구성으로 보다 확실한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으니까 무신사 블프 기간을 활용해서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있으시다면 부담 없이 도전해보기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